<laughs> 재밌다. 도적이면 이거 들고 갈게요. 아, 핸드는 좋아. 이걸 쓸 수만 있으면. 핸드는 좋아. <laughs> 진짜 쓸 수만 있으면 좋겠다. 평화롭게 갑시다 우리. 이 턴도 칼 차고.
이번 판 이기면 천원.
오케이. 아, 맞지 맞지. 난 여기서 고민하지 않아. 내 플레이는 언제나 이거거든. 내 플레이는 언제나 이거였고 앞으로도 이걸 거야. 아, 됐어 됐어 됐어. 영능 썼어. 좋아. 상대 할 거 없어. 아, 이대로 평화롭게 평화롭게 가자 우리. 어? 아, 왜 계속 하수인만 나오냐. 주문 좀 나와봐. 아니면 저 코스트를 주든가. 왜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들은 걸로 해. 개빨리 해달라고 해서 해줬는데 미안합니다. 느리네요. 뭘 또 아 진짜야. 왜 느릴 수도 있지. 아, 왜 이렇게 구박만 하는 거야. 아, 나 이거 여기다 영능 쳐놓을걸. 개묘수인데. <laughs> 여기다 영능 쳐놓을걸. 개묘수인데. 아, 아 진짜 개묘수였네. 리얼로다가. 아니 개묘수 맞다니까 이거. 아, 님들 알아두세요. 이런 것도 나는 영감적으로 딱 떠오르는 거지만 님들은 배워서 할 수 있잖아.
수리 수리. 무지개다.
아, 무지개다. 한번 해주고 용술사로 사사삭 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이 정도면 굉장히 무난하게 했어요. 피 이밖에 안 달았고 필드 내가 먹었어. 개이득이야. 제발 제발 용술사 내게 해줘. 나갈 수 있지? 여기서 갑자기 막 오멘 나오고 이런 거 아니잖아. 아, 아니 이건 진짜 말도 안 되지 않나 좀? 어떻게 이게 되지? 아니 나 방금 진짜 이건 좀 개소름 돋았어. 아니 이게 말이 된다고?
와, 아니 이건 좀 진짜 리얼 소름이다. 아, 오른쪽 오면은 좀 <laughs> 아니 이렇게 잘 맞추는데 왜 내 앞날을 못 맞춰? 이쯤 되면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알고 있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건가 내가? 안 유리해. 야, 유리하다고 하지 마. 이게 어떻게 유리해 지금. 큰일 났는데. 음. 고맙습니다.
준비는 되었느냐?
고맙습니다. 다행이야. 정리해줬어. 덕분에 시간 생겼어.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저거 정리 안 하고 본체 썼으면 나 지금 머리 싸매고 이거 막 불기둥 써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진짜.
로또 번호 아무렇게나 말하고 직접 안 사면 일 등 번호일 듯 크크.
아, 집에다가 얘기를 해야겠다.
군주시여,
아, 이번에 일 등 이거 이거야 이거. 어? 해놓으면은 나는 집에서 로또 산 거 가지고 이득 봐야겠다. 숫자요? 이번 주 어... 한 자리 중에서 육이 좀 마음에 들고. 적어봐. 나도 궁금하니까. 야, 메모장 키고 적어봐. 아, 왜? 아, 적었으니까 또 적어 나오는 거야. 나 적어놓고 이번 주에 맞으면 소름 돋겠다. 안 사야지 이번에.
선생님 대회할 때 마이크 끄고 하세요. 꼭이요.
끄고 하면 게임이 안 되던데요.
이렇게 쉽다니.
한 자리는 육. 요새 십의 자리 별로인 것 같은데. 아니야, 십삼. 그 다음에 이십 없고 삼십사, 삼십칠, 사십일, 사십, 육, 십삼, 삼십사, 삼십칠, 사십일, 사십사. 느낌 오죠. 당첨되면 십 퍼센트만 떼주세요. <laughs> 십 퍼센트만 떼주세요. 야, 육, 구는 왜 있어? 구를 말한 적이 없는데. 아, 저 번호만 걸으면 되냐고? 아, 그것도 맞긴 해. 아, 지금인가?
미래는 우리 것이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너희들은 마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남국의 바람이여 불어라. 와서 내 주인을 도와라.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생명 시간이 별로 없어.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laughs> 재밌다. <laughs> 아, 게임 재밌네. 아, 이게 하스가 진짜 하다 보면 재밌어. 신나 막.
덩치가
즐거워. 아, 이거 되나? 좀 센데 필드? 야, 루나의 손을 못 대네. 아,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